안녕하세요. 지아니TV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PADI 프리다이빙 레벨3 실행 달성 조건 중 수심 기록을 달성하기 위해 강원도 고성을 찾아왔어요. 이번에 참여하신 분들은 모두 여성 다이버님들인데요. 한 분도 빠지지 않고 수심 기록을 달성하셨을지 그 과정을 담은 영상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어떠셨나요? 수심 기록을 달성하신 다이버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함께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다음에는 저희와 함께 물속에서 자유로움을 느껴보시는 게 어떠세요? 다음에도 시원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